안녕하세요, 여러분. 과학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은 이 학기 과학 수업을 어떻게 진행될지 이 학기 과학 수업에 대해서 오리엔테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은 소개를 한다는 뜻이에요. 이 학기 과학 수업. 자, 이 학기 과학 수업은 어, 등교가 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코로나가 다시 심해져서 등교 일수가 뭐 없을 것 같고요. 또 좋아지면 등교가 늘어나겠죠? 그래서 처음부터 일단 전부 다 원격 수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 학기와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영상을 직접 촬영해서 업로드를 하면 클래스팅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공책에 정리를 해볼 거예요. 공책에 정리하면서 좀 복습을 하고, 그리고 이번부터는 지난 일 학기에는 클래스팅에 이제 과제 기간이 끝나면 여러분들이 영상을 다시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복습을 하기가 힘들었는데 이 학기부터는 선생님이 유튜브에다가 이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볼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은 일단 선생님 이름을 넣어서 수지샘 클래스라고 했고, 여러분들이 과제 기간이 끝나더라도 가서 보고 계속 복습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 학기에는 등교 수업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했기 때문에 선생님이랑 만났을 때 선생님이 이제 뭐 좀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피드백을 바로바로 줄 수가 있었는데 지금 이 학기에는 만나는 상황이 좀 불투명하기 때문에 음, 등교가 없는 이 학기에는 어, 쌍방향 수업을 통해서 좀 점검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쌍방향 수업은 뭐 과학이 든 시간 몇 시간 하지는 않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뭐 아니면 이 주일에 한 번 정도 선생님이 줌 주소를 띄우면은 다 같이 거기에 접속해서 수업을 같이 할 거고, 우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영상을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선생님이 영상을 제작하는 데는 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정성스럽게 또 열심히 준비해서 제작한 영상이니까 그냥 스크롤 넘기지 말고 집중해서 끝까지 보고, 어, 나 좀 집중력이 떨어진다 싶으면은 잠깐 멈추고, 네, 잠깐 쉬었다가 다시 보고, 그래서 영상을 보고 그 다음에 수업에, 쌍방향 수업에 참석해서 부족한 부분을 한번 짚어보는 식으로 네, 수업이 진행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담임 선생님이랑 쌍방향 수업을 조금씩 시도하고 있는데 그게 잘 정착이 돼서 이제 전담 선생님들도 뭐 쌍방향 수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선 여러분들을 참 못 봐서 아쉽고 우리가 뭐 상황이 이렇지만 공부를 놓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제 과학이란 과목이 얼마나 재밌고 그리고 신기한 것들이 많은데 이제 직접 실험을 못하는 교수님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 학기에 상황이 좋아지면 또는 내년에 육 학년 때는 더 재밌는 실험이 많으니까 이 오 학년 때 과학 시간에 들었던 내용들이 다 육 학년에도 이어지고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다 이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듣는 이 시간, 이 수업을 집중해서 들어야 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우리 돌아서면은 집중해서 들어도 돌아서면 까먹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손으로 공책에 정리해 보세요. 자, 선생님이 공책을 만들어서 나눠줬는데 어, 필기를 하는 친구들 자기 방식에 따라서 뭐 글씨가 큰 친구도 있고 그림을 큼직큼직 그리는 친구들은 공책이 몇 장 안 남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집에 있는 뭐 어떤 공책이든 괜찮아요. 그 공책을 활용해서 계속 할 수 있도록 하고 여러분들 정리한 내용은 댓글로 사진으로 올려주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쌍방향 수업을 할 때 직접 또 확인을 할 거예요. 그리고 영상을 복습해보기. 영상을 복습해보기. 그리고 제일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 집에 뭐 동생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난 동생 없어요. 뭐 동생이 바쁘대요. 그러면 집에 뭐 인형 같은 거 있죠? 인형 없으면 필통, 연필 세워놓고 직접 설명해 보는 거예요. 오늘 공부한 내용. 음. 뭐 자석의 성질에는 이런 것이 있어. 자석에는 N극과 S극이 있어 하면서 직접 한번 뭐 부모님이든 뭐든 혼자서 설명을 한번 해보면 머릿속에 쏙쏙 잘 기억이 남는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학기 수업도 한번 즐겁게 시작해